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하는 정민철 선수가 등판합니다. 이 선수의 빠른 직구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2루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
도루 실패입니다. 주자가 아쉬워하는데요.
여기서 무모한
이제 마운드에 윤석민 선수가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우완 에이스 고속 슬라이더를 겸비한 윤석민 선수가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결국 수싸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볼을 휘둘렀습니다. 헛스윙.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투수 코치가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한국 좌완 중 첫 손에 꼽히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쪽입니다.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 타석의 두목곰 김동주 선수입니다.
두목곰, 두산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타석의 적토마 이병규.
우리나라 대표적인 배드볼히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안타치기 힘들 거거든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볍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톡톡 잘 맞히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조심했어야죠. 이번 공은 정말 아쉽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